안녕하세요. 외교부 서포터스 십구 기 영상기자 야아무르 외제뢰즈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전주에서 먹었던 비빔밥이 너무 생각나서 오늘 한번 직접 만들려고 도전해보려고 해요. 지금 이제 마트 가서 비빔밥 재료를 사고 한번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저희 이제 마트에서 재료 다 샀어요. 여기 애호박 있고 당근 있고 밥 이렇게 세 개 샀고, 그리고 볶으려고 다진 돼지고기도 샀어요. 콩나물이랑 김이랑 이렇게 고추장이랑 상추까지 다 샀어요. 이제 만들어 보려고요.
이제 재료 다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비빔밥을 만들고 있어요. 콩나물부터 올리고 그 다음에 당근, 당근을 올릴게요. 그 다음에 애호박, 애호박을 올리고, 제가 이제 한국인 친구랑 같이 먹고 외국인이 만든 한국의 전통 음식 비빔밥을 이제 한국인이 평가하는 걸로 하려고 해요. 고기를 올려볼게요. 맞지? 돼지고기, 그다음에 상추를 올리고 다 썰었어요. 계란 후라이 한 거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참깨 올릴게요. 자, 우리 외국인이 만든 한국 전통적의 맛 비빔밥을 먹은 소감이 어떠신지요?
맛있었어요. 어, 재료도 되게 많았고, 음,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어, 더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음. 한국인이 만든 거랑 외국인 만든 거 뭐 다른 점 없었나요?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거의 한국인이 만든 수준급으로 어, 되게 맛있었어요. 어, 그래서 다 먹었고요, 보다시피.
음, 전문점에서 비빔밥 먹은 적 있어요?
전문점에서 먹은 적 있죠. 어, 되게 많이 가봤었는데 돌솥 비빔밥이랑 이런 비빔밥들도 되게 많이 자주 먹는 편인데 어, 거의 그거에 비견될 만큼 맛있었다.
음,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자, 저희 이제 비빔밥 다 만들었는데 저는 생각보다 솔직히 어려웠어요. <laughs> 이렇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만드는데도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했어요. 생각보다. 한국인 친구한테 비빔밥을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도 <laughs> 맛있게 다 먹었고 처음으로 집에서 만드는 거 도전해봤는데 정말 그래도 생각, 저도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밖에서 먹은 거랑 거의 비슷했고 맛있었어요. <laughs> 여기까지 외교부 서포터스 십구 기 야무르 외제레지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